삼각형 ABC가 있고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을 D라고 잡았을 때, 자, D는 AB의 중점이다. FDE라는 값이 90도이고 BE의 길이가 1, AF 길이가 4가 되도록 FE라는 각각의 점들을 잡았어. 여기서 EF의 길이, 이 길이를 구하래. EF의 길이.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이 ED라는 애의 연장선과 ED를 이렇게 연장선을 이렇게 그릴 거야, 얘들아. 괜찮아요? 오케이?
네.
ED라는 선의 연장선하고 선생님이 A라는 점에서 BC의 평행선 하나 이렇게 그었어. 이렇게 평행선을 그었어. 얘 밑면하고 평행하게. 괜찮아요?
네.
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DBE라는 삼각형 DA 이거를 E 다시라고 잡게. DBE와 DAE 다시는 뭐가 되는 거야? 합동이 되는 거야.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고, 그쵸? 맞아요?
네.
공통, 공통, 아니 맞꼭지가 맞꼭지가, 그쵸? 이해갑니까?
네.
근데 이 길이가 얼마가 돼? 1. 이해가요?
네.
그러면 F하고 E 다시를 이렇게 연결하잖아. 그럼 지금 DE하고 얘하고 둘이 어때? 길이가 같은 거죠? 합동이니까, 그치?
네.
맞아요? 그럼 여기 수직이고, 그럼 얘하고 이 두 삼각형이 서로 뭐야? 합동이야? 결국 EF라는 길이와 요 EF라고 하는 빨간 길이와 F E 다시라는 이 삼각형이 어떤 거야?
2 90. 저 2등분.
그렇지. 이등변이 같은 거야. 근데 여기가 1, 4. 얘하고 지금 요각이 뭐가 되는 거야? 90도가 되는 거잖아. 그치? 왜? 꼭지점 A에서 밑변에 평행선 그었어요? 얘가 90도니까 여기도 90도야. 1, 4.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? 루트 17.
7.
그래서 여기 루트 17 이렇게 된다고. 오케이?
답이 루트 17이요?
물론 하죠. 그런 거 같아, 답이. 오케이?